아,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동국대학교 십오 학번 컴퓨터공학과 정재환입니다. 아, 제가 발표할 주제는 한국 중소기업 대상 교육 세미나 정보 검색 시스템입니다. 어, 이 주제를 선정한 연구 배경은 최근 일 년 육 개월 동안 이제 한국 국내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하는 교육 유형의 세미나가 약 천삼백칠십오 건이 개최가 되었는데, 이제 아직까지 이제 그 정보에 대해서 이제 조회를 하거나 이제 검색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이 존재하지가 않아서 어, 이제 그 부-, 부분에 대한 필요성이 요구가 돼서 이 주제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 공공 데이터를 이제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하고 그 데이터를 조회하고 이제, 이제 변경하고 이제 삭제하거나 추가하는 기능을 구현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어, 이를 위해서 이제 오라클 디비엠에스 십일 지 버전과 오라클 디비, Development 개발 툴을 사용하였고, 제이디케이 일 점 팔 버전을 이용해서 이제 오라클과 제이디비씨 구현을, 제이디비씨를 구현을 해놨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웹상에서 이제 실행을 하기 위해 이제 톰캣 구 버전 서버를 사용했고, 웹브라우저는 크롬을 사용하였습니다. 스프링 프레임워크를 적용하기 위해서 이제 Maven 삼 점 육 점 삼 버전과 이제 Spring Tool Suite 이제 이클립스 개발 툴을 사용을 했습니다. 보다 객체 지향적으로 구현하기 위해서, 어, 스프링 프레임워크의 응용 문맥 방식을, 어, 그림과 같이 구현을 했습니다. 어, 이 응용 문맥은 이제 클라이언트는 이제 필요한 객체를 이제 요청만 하고, 어, 실제 객체는 이제 팩토리 클래스에서 생성하고 결정하는 역할을 책임지게 됩니다. 어, 그러면 이제 그 빈에 등록된 이제 객체가 이제 클라이언트에 그대로 전달돼서 클라이언트는 그대로 사용만 하면 되는 거고, 어, 이렇게 제어의 역전 원리를 적용해서 이제 객체를 생성하는 쪽과 생성된 객체를 사용하는 쪽의 역할과 책임을 이제 완전히 분리하였습니다. 어, 이제 동작 흐름을 보면은 플로우 차트에서 이제 제일 처음 실행할 때, 어, 세미나 목록 게시판이 출력이 되고, 이제 게시판에서 이제 검색하거나 추가하고 이제 상세 정보를 출력하는 기능을 구현하였고, 어, 이제 상세 정보를 출력해서 이제 거기서 또 수정하고 삭제하는 기능을 구현을 했습니다. 어, 이제 이때 이제 개발하는 과정에서 제이유닛 단위 테스트를 적용을 했습니다. 어, 이, 이 단위 테스트는 이제 시스템을 여러 단위별로 나눠가지고 단위별로 이제 한 단계씩 이제 테스트를 진행을 하는 건데, 어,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어, 테스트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오류가 발생했을 때 이 문제점을 더 빨, 더 빨리 이제 찾을 수 있어서 이제 더 효율적으로, 어, 시스템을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어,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이제 데이터를 검색했을 때 이제 JUnit 테스트를 진행을 한 건데 어, 이거 외에도 이제 데이터를 추가하거나 변경하고 삭제하는 기능을 구현할 때도 JUnit 단위 테스트를 적용을 했습니다. 어, 이제 이전에 응용 문맥에서 설명했던 것처럼 이제 클라이언트에서 이제 실제로 이제 어, 이걸 실행을 했을 때 이제 클라이언트에서 이제 객체를 어떻게 이제 요청을 하고 이제 factory 클래스는 어떻게 생성을 하고 이제 전달하는지 어, 그것을 나타낸 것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웹상에 출력할 때 이제 미, 메타 태그를 사용해서 이제 화면 초기 화면 확대 비율을 그대로 적용을 함으로써 모바일 화면, 이제 작은 화면으로 봤을 때도 어, 처음이랑 이제 화면 확대 비율이 똑같이 적용되도록 구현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외에도 이제 media query를 사용해서 어, 화면 너비가 달라질 때 어, 이제 뭐 색상이 달라진다는 등의 이제 기능도 적용을 하였습니다. 어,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추후에는 이제 어, 이제 스프링의 여러 다른 다른 기능들도 이제 더 추가를 할 것이고 어, 이후에는 이제 지금까지 Maven 기능을 사용했는데 어, 그 이후에는 이제 Gradle 기능이나 이제 Spring Boot를 어, 적용해 볼 계획입니다. 어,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